림버스 컴퍼니와 명일방주가 콜라보한 EGO를 추출하기 위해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십 회 추출 Let's go. 아, 빛나는 게 없는 것 같은데. 아, 갑니다. 가자! 아, 금색이 하나도 없네. 금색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한 번 더 갑니다. 천장 있어요. 있긴 한데 하나밖에 못 골라. 아, 금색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.
헬기분들은 악독하면서 끈질겨요.
그래도 처음 나오는 캐릭터 하나 나왔네요.
그러니까 제대로 준비해야겠죠?
이게 보이면 이백 개가 있잖아요. 이게 이걸로 교환을 할 수 있어요. 하나만. 근데 지금 한 번당 이상이 하나씩 쌓이니까 이백 번 하면은 하나는 무조건 얻을 수 있다. 이백 번 하면은 이백 번 안 하고 싶어요. 아, 금색 왜 하나도 안 나오냐고. 어떻게 된 거냐?
음, 날씨 좋다.
오, 로자 누나.
자, 그래서 누
아이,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러니까 이게 하나도, 오, 어우. 이게 하나도 안 나올 수가 있나, 이렇게?
아, 당신이야? 나한테 명령 내리.
야, 오, 오, 금색, 금색, 금색. 가자, 금색. 오, 하나 나왔다, 하나 나왔다. 가자! 뭐가 나왔냐? 아, 어, 아, 있는 거 나왔어. 아, 아, 이러면 안 되지. 오, 금색으로 바뀌었어. 야, 이거는 떴다, 떴다.
아, 비웃지 마세요.
아니네.
저도 좋...
불꽃이 필요하신 거라면 피워드립니다.
아, 떴, 떴, 뜬 거 같은데? 뜬 거 같은데? 뜬 거 같은데? 아니네. 아까 금색 뭔데? 아, 얘가 나왔구나. 있는 거 나왔습니다. 오, 떴어, 떴어. 이거 에고다, 에고다. 이건 에고다. 에고다, 에고다. 아, 드디어 하나 떴네. 아이고.
아득한 여정, 멈추지 않는 시대에서 희망과 미래를
아, 하나 먹었다. 예, 파우스트.
스스로 답을 구하시길.
하나 먹었습니다. 이걸 먹고 싶었어요. 명령, 용의, 파우스트. 지금 무료 쿠폰을 쓴 거예요. 무료 쿠폰. 이제부터가 돈입니다. 이때까지 칠십 장 모아놨는데 그걸 다 썼어요. 만족할까? 하나만 먹어도 되잖아, 사실. 두 개 꼭 먹을 필요가 있나?
이게 원래는 이렇게 정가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 자판기에서 뽑을 수가 있는데 돌파 이런 거 없어요. 다행히 이 게임은 돌파가 없습니다. 예, 동기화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얘로 할 수 있어요. 얘로 해서 나중에 얘 오십 개랑 합쳐가지고 시키는 거라 가지고 그렇게 막 그렇게 현질을 강요하는 게임이 아닙니다. 이 유료 한번 쓰자. 유료 한번 쓸게요. 아, 유료 쓰레기네요. 자, 십 회 출처 한번 가겠습니다. 에고는 파란색이었구나. 그걸 몰랐네. 아, 이거
지금 이 순간부터 날 보고 눈살을 찌푸린 자들은 모두 열애자로 가...
만개가 있긴 한데 여기서 이렇게 많이 쓰고 싶지 않은데 하나로 만족할까 그냥? 아, 안 나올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. 아. 오, 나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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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나왔어. 뭐가 나왔어?
흐릿한 등화, 곱고 작은 종이에 번졌으니 숙고의 한 획, 용이 되어 빈 종이에 남았구나.
홍루가 나왔어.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좋아. 아이고 기분 좋아. 홍루가 나와버렸다. 홍루가 나와버렸다. 호호호.
흐름을 따라 이곳에 왔으니 이를 막는 건 무엇이든 베어내겠습니다.
이제 하나만 더 뽑으면 됩니다. 천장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아니, 이런 말 하면은 안 돼. 이런 말 하면은 잠깐 흐름을 한번. 기분 좋아요. 이거 구십 분만 더 돌리면 근데 이거 천장인데? 그래서 천장 가기 전에 나오는 게 제일 좋지. 어? 예, 삼, 삼, 삼 동기짜리, 삼 동기? 뭐라 그래야지? 삼 별짜리 아무튼 그런 게 나왔네요.
이건 우리 불주먹 사무소의 복장이군.
오, 이거 보세요. 비 온다, 비 와. 그레고르. 불주먹 사무소.
메르소입니다.
생존자.
작은 형님을 보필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작은 아우. 나쁘진 않았다. 없는 캐릭터 나와서 기분은 괜찮은데 에고가 나왔으면 하는 저의 소소한 바람입니다.
본측 이스마엘. 제가 도와드릴 게 있나요?
어, 에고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요.
몇 분 남았지? 천장 아니야? 아, 이거는 너무했다.
하, 이런 구질구질한 색의 고기를 시간 내서 먹고 있다니.
그래도 없는 캐릭터네요.
차라리 아예 색을 모른 채 자랐으면 좋았을 텐데.
아, 여섯 번 하기 전에 제발. 아, 육십 번 할 것 같은데 이거. 아, 오십 분 남았습니다. 진짜? 진짜 일억이야? 나오는데.
명령하시는 건 다 따를 수 있어요.
두 개까진 괜찮았는데
복종까지 바라면 곤란하지만.
세 개가 안 나오네요. 아, 내, 내가 이때까지 모은 광기가 이렇게 다 소모가 돼버리네. 어, 금색 하나 나왔다, 그래도. 좋아요. 있는 거 나왔다, 있는 거. 뭐가 나왔나? 요거 나왔네.
료슈, 듣, 이. 어? 이렇게 무전하면 안 된다고?
아, 그래도 천장이 있어서 다행이네요. 아,
관리자님, 최선을 다해 지켜드릴게요. 어, 너무 앞에 서시지 마시고.
이걸로, 요거를 사면은 다 뽑았다!
움직이지 않다고 두려워하지 마라.
천장 갔다. 천장 갔어.